축사 선물을 신혼여행 갔다 오는 길에 사왔더라고요. 안 그래도 진짜 향수 사려고 했는데. 요거 향이 파리 베니스래요.
찍어줄게. 오늘 공주님처럼 하고 왔네? 오프숄더야, 오프숄더? 하는데?
우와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삼십오 층 꼬꼬싱.
저 꼭대기층이네.
안녕. 안녕. 오빠가 반바지 입어서 <laughs> 저희 탈락됐어요. 어, 진짜 맛있다. 아. 음. 음.
맛집 블로거 느낌이야.
음. 김치찌개 때문에 소주를 시켜야 돼.
맛있다, 김치찌개.
응.
먹어?
음. 와.
맛있겠다.
음. 음. 오, 바지락?
어.
음.
홍합 안 먹잖아. 그지?
음. 오. 또띠아도 추가했어요.
이야기를 좀 더 하고 싶다. 아, 들어와서 전체적으로 초졸이거든요. 한국 회사는. 힘들어요, 진짜. 힘든 일 할 수, 네, 자신 있어요. 몸으로 하는 거는 힘들, 아, 그 자신 있고요.
음.
몸으로 하는 거요? 네. 네.
음. 박하 여기에서 고수가 좀 들어있나 봐요. 어, 고수향이 나네? 아.
포장 되게 잘해야 돼요. 그러게요. 나중에 흙 다 엎어지고.
음. 아, 고수!
한번 해보실래요? 네.
먹는 거예요, 각자. 각자? 네. 각자. 각자? 각자. 배고파. 아, 근데 여기는 평등의 섬이 아닌 것 같아. 왜요? 지금 계급 내, 내 쪽으로 한번 올래? <laughs> 내 쪽으로. 어, 스카우팅.
오. 와. 동네에 맛집이 많아서 좋구만. 짠.
내가 볼 때 여기 말고 다른 동네 살아도 맛집을 다 찾아다녀. 그리고서 그때 또 그러겠지. 근데 요즘 동네에서 부쩍 많이 찾아다니는데.
어, 맛있겠다. 그냥 오빠 먹어.
아, 이거 먹어. 나 이거 다음 거 발라서 먹을게.
와. 짠.
맛있어? 응? 음.
와.
나는 친구들하고 얘기하다가
많이는 못 겠고. 뭐야? 뭐야? 일단 원래 이걸 모으는 거거든. 근데 사람들이 이거 뭐냐 이거 버리는 사람도 있어.
이걸 베고 자면은 엄청 편하다고 해서 친구가 보내줬어요.
먹어, 먹어.
짠.
먹어, 먹어. 음. 그래도 좀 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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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조각 먹어, 한 조각 먹어.
빨아야지.
<laughs> 잘 가네.
어, 김치 더 가져왔네? 응, 잘했어.
맛있다.
해주진 않고 밥을 줬던 것 같은데 여기다가 그냥 어.
이렇게 하고. 아, 메뉴 일? 왜 안 되지?
탄내가 나냐?
그니까 뭐지?
밑에가 타고 있나 봐. 이게 알아?
음. 음.
오래 달리기거든. 오래 달리기인데 오래 달리기 반환점이 밑에 영어야.
아, 좋다. 어, 지금 딱 좋다.
영.
귀여워.
한 번씩 쳐다봐.
<laughs> 그니까.
잘 따라오나.
아이고, 얌전해. 아이, 귀여워. 먹어볼까요?
드세요, 드세요. 어, 시원해. 이거 만져봐, 진짜.
아니면은, 네.
아니 아니 이거 애기 약간 비타민 워터 같은 내 느낌이.
아, 우와. 우와, 이거 진짜 맛있어 보인다, 언니.
진짜 맛있어.
우와. 언니, 진짜 맛있는데? 나 좀 이따가 취해서 멍소주 내가 먹는 거야. <laughs>
아니, 짠.
짠. 응. 아, 이게 뭐야? 짠!
아, 너무 귀여워.
맛없나 봐. 아, 주당은 아니네. <laughs>
안 먹는다.
어, 그래, 먹어, 먹어.
증거가 너무 세서.
소주 한 병 더요. 감사합니다.
Like really dope.
<laughs>
Yeah.
기분 좋아?
설탕이 바람 즐겨. 아이고 잘했어. 아이고 잘했어. 아이고 잘했어. 설탕아, 여기 좋아?
좀 더 넣고요. 꽈리고추도 좀 더 넣을게요.
오,
비주얼 어때요?
너무 좋아요.
졸라 맛있지? 진짜 맛있지? 이게 게장이라니까? 우리 엄마 맛있지? 진짜 맛있어. 이 모든 느끼함을 잡아준다.
음.
음. 맛있지? 이게 또 꽈리고추 맛이.
뭐야? 음.
아니야, 나. 아, 짠.
짠.
아유. 아. 안 될까봐 꼬박꼬박 새로운 죽을 해줘.
음.
죽을 꼬박꼬박 해.
기본이.
이모도 먹어보래.
아, 고마워. 와, 꽃게탕이다. 근데 이거 하나 다 못 먹어서 그냥 조금만, 어, 조금만 좀 그냥 맛만 볼게.
응. 한 입만 먹고 줘.
이렇게. 음, 맛있다.
응. 이거는 맛있다고 하더라고, 사람들이 다.
음, 맛있다, 맛있다.
응. 응. 근데 딱 한 마리 남았어, 그죠? 이걸 뭐 남긴 거야, 버... 아니요, 일 인 일 계란.
너무 좋아. 안녕.
어딨어?
짠!
보자.
손 준다.
설탕씨.
<laughs>
나도 다음에 자리 말해.
응?
공휴일 말고 다른.
가자. 이모랑 가자.
아이고 좋아. 짠.
엄청 좋은 맛.
맛있지?
아니야, 아니야.
위에 조끼 입은 거였거든. 나 치마도 예뻤어, 예뻤어. 아, 진짜?
국물을 먹어볼까? 사랑하니까 새끼야. 언니야 사랑해 안 해? 사랑하지.
지금이 몇 시인지도 모르겠어.
야, 어거지로 붙이긴 붙였다.
꼬꼬무. 꼬꼬무.
지하철에 올라탔어. 그래서 덜컹 가고 있는데
맞은편에 앉은 한 남자가 계속 눈에 들어와.
이 통의 뚜껑을 열어.
열기를 뚫고 쓰러져 있는 사람들 수십 명을 옮기고 또 옮기고.
일구에 신고도 안 하고 팔십 퍼센트 주의도 주지 않았어.
그러니까 사령실에서 연락이 없지. 이렇게 생각한 거야.
아, 어떡해.
승강장에.
난 피자 있어.
집에 가서 먹어.
돌아온 행복캔디 뮤지컬쇼!
안중 하나 더 시킬까?
음. 음.
형도 먹어봐, 이거 양파랑 해서.
처음처럼 한 병 주세요. 소맥해야지.
참 귀엽네.
짠.
소금이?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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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탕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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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나지, 누나지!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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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형아랑 산책했어? 아, 귀여워.
들어와. 이 다 탄 거 같은데? 말랑말랑해졌을 때 먹으면 된다고 그랬는데?
아, 그럼 먹읍시다.
먹어볼까?
오빤 콩가루 좋아하니 콩가루 쳐.
어, 난 콩가루. 딱 아시는 거. 어때? 사이드로 꺼.
음, 음, 맛있어.
잘 익었어? 어? 지금이야?
음, 음, 난 맛있어, 맛있어. 맛있다. 마늘도 구워야지.
음, 음, 쫀득쫀득하다.
쫀득쫀득쫀득.
음.
아, 그거.
어, 매워.
음, 음.
술안주야.
간다. 안녕. 설탕 가자 가자. <laughs> 말도 잘 들어.
아, 열 시까지예요? 열두 시 아니에요?
어, 내일 통화하자고. 오케이. 너무 맛있어. 이모가 나 너무 선하게 생겼어. 착하게.
음, 맛있어요.
여자
내 공장 하나 없네라는 그게 되게 그 사람들은 우리가 내가 내 리더를 부탁한데 매출이 어떻게 어쨌든 같이 이끌어갈 나는
응? 왜?
음.
해장된다, 해장돼.
역시 라면은 필수야.
남자랑 여자랑 내구도가 달라요. 할 때 딱 한 군데만 가면 되죠. 내가 뭔가를 필요할 때 나는 팍팍 찾아보니까 한 군데가 없는 거야.
우와.
나는 내가 뭐 걱정을
짠.
네. 그, 저, 저, 저희가 그 아버지가 그거 내일 몇 시? 많이 나가는 데가
여자 말을 들으면 자다가도 떡이 생겨.
저는 맨날 조용히 있어요.
여자는 나쁘게 말을 하는 게 아니야. 다 이혼적으로 말해.
맞아, 맞아.
고향이 어디야? 이게 주접시라며.
너무 부었어.
안 먹어.
자다 일어나가지고.
일단 우리 셋이 짠 할까?
짠.
아, 나 방금 왔어. 알았어. 보여줄게. 나 방금 왔어. 나, 나 진짜 방금 왔어.
내 자리 있나?
이거 완전 어.
안 센데? 그래? 난 좀 내가 여기 고추. 어. 아니 근데 오랜만에 먹어서 그런가.
음, 맛있다.
야, 그 유로 팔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물값 되게 한다고.
아, 진짜?
어.
엄청 심한데?
아니 그럼 지금 일본하고 브라질 하고 있어?
뭐 오늘 한다고 했던 것 같은데? 야, 아미나, 우리 월드컵 때도 또 나가서 뭐 먹자.
월드컵 언제 했는데? 올해 하나?
올해 안 하지, 바보야.
내년 아닐까?
내년 go! 같이 go!
어, 야, 흥민수 아니야? 흥민수 촬영하네. 우리 같이 안 할까?
형우 오빠 이거 먹을래?
어,
어.
근데 사십 분에 이 정도면 가능성 있는 거 아니야? 뭐가 가능성 있어? 어, 깜짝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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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이야. 이거 안 오는데?
너 축구 보러 가자고 했지, 너가. 근데 왜 용가? 아, 그 방에 아무도 내.
아, 어디 어디? 이거 많이 있대? 근데 이거가 제일 나아. 거기 뭐 어디 뭐지? 이거 하인 뭐 처음 뭐야 이거? 아, 이거 이거. 어. 이거 맞지? 뭐냐? 꼴지 마, 진짜 꼴지 마. 어떻게 어디냐고. 이거 사람 아니지? 아, 왜 안 먹힌 줄 알아? 무서운 거 산다고 해가지고. 아, 내가 아, 에이, 이랬으면 들어갔는데? 안 들어가, 이랬으면 들어갔어. 밖에 뭐 화장실 나온다. 아닌가? 괜찮아. 괜찮아. 이거 좀 특이하다. 어때?
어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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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그렇게, 그렇게. 흥민 좀.
아.